네, 안녕하세요. 함께 성장하는 일상 랑랑부동산 플러스입니다. 네, 비가 와서 그런지 날씨가 참 좋습니다. 이럴 때는 임장을 좀 가고 싶다 이런 생각도 물씬 드는데 더 더워지기 전에 이제 좀 몇 군데를 다녀올까 합니다. 여러분들도 산책할 겸 간단하게 다녀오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. 오늘은 1억대 아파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오늘이 5월달인데 4월달 한 달 동안 거래된 1억대 아파트들은 무엇이 있는가를 검색해 보았고요. 선호되지 않는 입지라면 다 삭제를 시키고 나서 보니까 거래된 내역이 너무 없더라고요. 제가 따로 네이버 부동산을 보면서 1억대 나와 있는 아파트는 무엇이 있는가 한번 살펴보게 되었고요. 총 4군데 지역이 이제 정리가 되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지도상에 표시를 해보면 이 4군데 지역이라고 볼 수 있는데 두 지역으로 나뉘었어요. 한 개가 달서구이고 한 개는 이제 북구 지역입니다. 자, 먼저 북구 지역을 보자면 침산동과 복현동이 그나마 우리가 입지 중에서는 괜찮다라고 이야기하는 곳이고요. 최대한 이제 세대수가 좀 있는 것들 위주로 추려봤는데, 자, 먼저 침산동 같은 경우에는 침산 네거리가 가장 선호되는 인프라인 거죠. 그래서 이 주변으로 해서 뭐 삼정 그린코아 더 베스트가 가장 대장급이고요. 그 다음에 또 신축급으로 침산 화성 파크드림이 선호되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선학맨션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84 타입으로서 1억 9천이면 살 수 있는 매물이 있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곳들이 인프라가 좀 받쳐지는 상황에서 세대수가 뭐 또 그렇게 적지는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거니까 충분히 고려 대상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침산 네거리를 중심으로 이런 학원가들이 많이 있다. 그러면 이제 또 자연스럽게 인프라 같은 것들이 잘 형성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겠고요. 자, 그리고 거주 환경 측면에서도 이제 우리 대구의 상징이라고 볼 수 있는 신천이 바로 옆에 있고, 그리고 침산공원도 꽤 걷기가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실거주까지 받쳐지는 동네이다 보니까 이거는 충분히 고려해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복현동에 가게 되면 복현 현대맨션이라는 게 있습니다. 자, 생긴 거는 조금 넓딱하게 생겼지만은 그래도 계단식의 아파트이거든요. 역시 300세대 이상으로서 1억대 극후반에서 거래된 내역이 있었습니다. 이제 주변으로 해서 복현 오거리가 있죠. 그래서 복현 삼총사에 아주 인접해 있고 뭐 교통학군 그리고 상권 이런 게 정말 잘 갖춰져 있다라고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건데, 요 오른쪽으로 해서 살짝 내리막길입니다. 그래서 지도상으로는 아주 가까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조금 다른 느낌을 받는 곳인데, 그래도 1억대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괜찮은 금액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전반적인 인프라가 다 받쳐지고요. 이제 향후에 4호선이라고 하는 엑스코선이 이제 들어오게 될 거니까 역도 하나 생기게 될 거고, 미래 가치로서도 뭐 나쁘지 않은 곳이다 라고 이야기해 볼 수 있겠습니다.
그래서 자연적 요소라고 하면은 주변에 걸어 다닐 만한 곳도 많고 특히 금호강이 떡하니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런 곳들 중심으로도 거주 환경이 잘 받쳐지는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곳이겠죠. 같은 1억대로서는 충분히 집중을 해볼 만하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북구 쪽에 이런 1억대 아파트도 두 개가 좀 눈길이 간다라고 보여지고요. 한 가지 더 언급할 수 있는 것은 1억대 매물이 하나 있었는데 아무래도 지금 이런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조금 안정적으로 거주할 곳을 찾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구태여 따로 표시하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좀 눈길이 가는 곳이 하나 있다면 삼익 3주 아파트이거든요. 자, 여기가 1억대 매물이 역시 있었습니다. 그래서 왜 눈길이 좀 가냐면 여기가 준주거지역이거든요. 보통 우리 아파트라면 3종 주거지역 이런 것들이 대표적일 건데 땅의 용도로 보았을 때 재건축에 대한 기대 심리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곳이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겠어요. 그래서 실제로 이제 한우맨션이라든지 아니면은 삼익 아파트 이런 것들이 소규모 재건축이 다 진행이 된 상황이거든요. 자, 그래서 이 소규모 재건축이 진행될 수 있는 요건을 살펴보게 되면 300세대 미만의 1만 제곱미터 안 되는 면적을 가지고 있어야만 진행이 되는 건데 8700 정도에다가 또 세대수도 200세대가 안 되다 보니까 충분히 요건들은 좀 갖추고 있다라는 것이고요. 주변으로 해서 아까 전에 말했던 소규모 재건축뿐만 아니라 재건축 재개발도 이 칠성동 오른쪽으로 해서 너무 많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눈길은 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산책할 수 있는 곳들도 삼성 창조 캠퍼스라든지 신천 이런 것들 고려하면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겠죠. 다만 추가 분담금이라든지 실거주의 관점에서는 앞서 봤던 것보단 조금 부족할 수는 있다. 이 정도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달서구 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두 군데인데 지난번 2억대 영상에서 한번 언급이 되었죠. 월성보성 1차입니다. 2억대 안에서는 조금 눈길이 덜 간다라는 표현을 제가 썼었는데 1억대에서는 가장 눈길이 가는 아파트가 되었습니다. 여러 가지 실거주 가치들이 너무 잘 받쳐지는 곳이고 가격 또한 2억이 안 되는 거라면 여기만한 곳이 어딨냐. 세대수도 이제 1000세대가 넘어가는 곳들이고, 그래서 오늘 말씀드렸던 곳들 중에서는 가장 눈여겨봐야 되는 아파트 단지다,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고, 나머지 여건들이 다 잘 받쳐지는 곳이다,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세 개만 언급하기 좀 아쉬운 느낌이 있어서 진천역에 이제 현대 아파트도 하나 들고 왔는데 가장 아쉬운 아파트이긴 해요. 사실 한 동밖에 없다라는 측면이 있거든요.
그래서 세대수는 뭐 그래도 한 200세대 정도는 되지만 이 동의 개수는 조금 아쉽다라고 이야기해 볼 수 있고, 대신에 인프라적인 측면에서 봤었을 때는 진천역의 역세권 아파트이고 기존의 아파트 단지가 많기 때문에 인프라적인 측면에서는 괜찮다, 이렇게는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총 4가지 아파트를 들고 와봤는데, 사실 1억대라고 했을 때는 뭐 북구 칠곡 지역이라거나 아니면 테크노 이런 쪽, 아니면 서재라든지 이런 것들도 충분히 있긴 했지만은 아파트 가치는 단연코 투자 가치가 첫 번째이다. 실거주 관점에서 안정적으로 살 곳을 찾긴 하겠지만, 또 이제 우리 한편으로 드는 생각은 그 돈을 넣어뒀을 때 그래도 같은 시간이 지나고 더 많은 가격 상승을 안 원하는 사람은 당연히 없을 거잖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에 맞춰서 1억대이지만 입지가 좋은 곳들을 위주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난 2억대 영상과 오늘 1억대 영상을 비교했을 때 사실 금액 차이가 크지 않은 경우도 분명히 있단 말이죠. 그래서 그러면 2억대를 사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1억대를 사는 게 좋을까요? 라고 이제 질문을 하셨을 때는 그래도 2억대를 좀 사는 게 맞지 않겠느냐. 그러면 또 이렇게 해서 점점 뭐 3억대, 4억대, 5억대 넘어가는 거 아니냐라고 하지만은 결국 내가 가지고 있는 금액에서 최선이 무엇인가, 그리고 최대가 무엇인가를 고려한다라면 이왕이면 1억대보다는 2억대가 좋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, 단연코 입지라든지 혹은 그 같은 입지 안에서는 연식들을 고려하면서 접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내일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